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오늘 제가 이 말씀 오늘 초에 오늘 아침에 오전에 얘기를 해야 됐었던 건데요. 사실은 제가 이제 잊어먹고 <laughs> 기도를 하는데 이 말씀이 생각나더라고요. 아무래도 주님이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라는 그런 내용으로 보여요. 사실은 제 구독자들 많진 않더라도 제 구독자들이 의 성향을 제가 다 아는 건 아니지만 보편적으로는 아마 제가 하는 얘기 정도는 여러분들이 초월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여러 크리스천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 상당 분들이 97.5% 또는 97% 이렇게 전부 크리스천들이요, 지옥에 가게 돼 있어요. <laughs> 아니, 돼 있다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었다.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육신대로 살면 이제 죽는데 자기가 육신대로 사는 줄을 몰라요. 그러니까 이제 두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 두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고린도 전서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 두려우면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은요 사람을 의지하려는 거예요. 그게 육신에 속한 자입니다. 그래서 너희 안에 두려움이 있으면 하나님을 바라라는 그 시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바라야 돼요. 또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그런 얘기는 오래전에 이제 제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지나갔는데 가끔 사람들이 이제 외로우니 우울증이니 이런 거 하잖아요. 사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을 통해서 사람이 내게 칭찬하는 것, 사람이 나를 높여주는 것, 이런 데 의지하잖아요. 심지어 교회일지라도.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런 것에 의지하는 그 성향으로 나타나는 게 뭐냐면 교회 내의 조직이에요. 교회를 다닌다는 거는 같이 중립적일 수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어떤 조직을 만들고 거기서 봉사하고 하는 걸 통해서 자기의 존재, 크리스천으로서의 자기의 존재, 자기의 가치, 이런 것들을 자기가 확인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은 100% 육에 속한 사람이에요. 저는 사실 사람에게 이렇게 의지하지 않는 편인데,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첫째 제가 사람에게 의지하지 않는 이유가, 어이구 죄송합니다.
사실 사람을 신뢰하지 않고요. 사람을 믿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근본을 믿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사람이라는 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저와 영적으로 공감이 안 되는 사람들을 분별할 수 없다면 여러분들도 육에 속한 사람이에요. 그게 분별이 되잖아요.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대해주죠. 그런데 반드시 그들은 자기의 속성을 나타내게 돼 있습니다. 반드시요. 그거는 제가 우리 친구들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봤지만 꼭 배신해요. 그 배신의 특징이 뭐냐면 그러니까 제가 그들이 보는 제가 자기를 막 칭찬해주고 높여주고 자기의 자존감을 살려주었으면 좋겠는데 저는 그러고 싶은 생각이 추호도 없거든요. 만약에 그분이 존경할 만한 게 있어. 그러면 존경할 만한 게 있다고 얘기를 해요. <laughs> 진짜 솔직히 얘기합니다. 아무리 제가 볼 때 저에게 악을 행해도요, 그게 존경할 만한 게 있으면 그를 높입니다. 그게 당연한 거죠. 나보다 존경할 만한 게 있는데. 그런데 존경할 만한 게 없잖아요. 그러면 아무 말도 안 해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많은 경우 우리 쉽게 얘기하면 이제 시기, 질투, 기분 나쁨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어떤 모양을 보이는데, 그러면 제가 너무 냉혹하다 그러는지 모르지만 즉시 관계를 끊습니다. 아니, 세상에 성경이 말하는 악인과 함께 동고동락이에요? 아니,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대학에 있을 때도 사실은 이제 경영대학원이라는 곳에 교학부장을 제가 잠깐 맡은 적이 있는데, 그 이유는 제가 그걸 통해서 뭘 높아지겠다는 게 아니라 인간이 어떤 종류가 있는지를 알고 싶다는 생각이 그때 당시에는 있었어요. 대략 한 2006년, 7년 이때쯤 되죠. 그래서 제가 할 일도 많고 제가 가르쳐야 되고 연구해야 되고 그런데 거기 가서 뭐 할 거예요. 내가 그걸 위해서 대학의 교수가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맡았어요. 맡아보고 이제 최선을 다해서 거기에 오는 경영대학원이라고 하는 곳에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이 세상에 사장이라는 사람들은 어떤 태도를 취하고 이제 이걸 살펴보게 됐죠. 그것 이외에는 저는 대학이라는 곳에서 보직을 맡는다, 뭘 한다 그런 걸 안 해요. 제가 나온 대학 출신들이 저희 대학에도 많기 때문에 그들이 가끔 뭐라고 그래야 돼요? 예, 넌지시 미끼 같은 걸 놓죠. 같이 해보자. <laughs> No. 만약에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생겨야 되냐면, 제가 악하던 악하지 않던 간에 그 내 윗사람에 대한 비율을 맞추거나 때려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저는 그 사람이 인간적으로 옳으냐 그르냐를 가지고 그 사람에게 칭찬도 하고 그러죠. 개차반인데 뭐 이제 구성상 제가 윗사람이야. 그렇다고 제가 그 사람한테 뭐 칭찬하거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옛날에 제게 주신 거예요. 제가 왜 대학 교수가 됐냐면 저는 이 대학 교수가 적성상 잘 안 맞아요. 뭐 애들 데리고 저거 하고 뭐 교수라는 게 뻔한데, 물론 이제 연구하는 건 좋아합니다만. 그런데 왜 하나님이 저를 그곳에 갖다 놓았느냐면요. 상하 관계가 없잖아요. 대학은 장점이 상하, 나보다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다 교수지. <laughs> 그런 게 하나 있었고. 그런 와중에 이제 주님이 항상 그러셔요. 너는 오직 나로 만족하라 그러셔요. 주님이 나의 위로시고 나의 기쁨이시고 나의 화평이신데 내가 당연히 주로 위안을 얻죠. 주로 만족하죠. 제가 이제 가끔 그 어떤 사람들한테 배신을 당할 때 되게 이제 열받아 할 때가 있죠. 그러면 주님이 꼭 그러세요. 내가 나 하나로 만족할 수 없느냐 그렇게. 제가 신학교 다니다가 신학교 마지막에 그놈의 신학교가 이상한 조치를 취해가지고 제가 막 항의를 하다가 하나님이 음성을 주세요. 네가 그 신학교를 나와서 뭐 할래? 너 거기서 목사 안수를 받으면 뭐 할래? 그러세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말씀이 옳은 거예요. 이제 제가 워낙 이 나름대로 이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내게 인도하는 그 길들에 체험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일생 동안 진짜 뭐 이런 얘기 해줘봐야 상대들이 안 믿으니까 잘 안 하는데, 아니 뭐 믿어도 안 해요. 근데 한 번은 제가 이단교회를 갔는데 이단교회 가서 얼마 안 돼가지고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꿈이 희한한 게 자려는데 잠은 안 오는데 정신은 말똥한데 환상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그 환상이 나중에 돌아보면 그 교회, 그 이단 교회의 실체, 본 모습을 나타내는 거예요. 아주 아름다운 꽃밭이 있는데 그 꽃밭 위를 나와 천사가 같이 지나가고 있는데 꽃밭 밑을 보니까 남녀가 모여 앉아가지고 더러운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꽃밭 위에서 일가를 했어요. 아니 어디서 이런 아름다운 꽃밭에서 더러운 짓을 해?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런 채도 안 하더라고. 근데 꽃을 보니까 꽃이 좋아해요. 생화가 아니고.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언덕에 갔는데 언덕 밑에 물이 시커먼 물이, 그러니까 물이 시커멓다기보다는 그 안에 무슨 생물이 사는 것 같아, 시커매. 근데 자세히 보니까 왜 뱀 같은 거, 왜 무슨 가물치 같은 거 시커먼 거 있잖아요. 그게 그 강물에 가득해요. 그래서 내가 무슨 강에 물에 이런 더러운 생물들이 살아. 근데 거기서 빨래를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빨래하는 물이 아주 더러운 황토물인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대고 또 소리를 질렀어요. 어떤 인간이 그런 더러운 물에다가 빨래질이야? 막 소리 질렀어요. 그러다가 이제 주님이 제 뒤에서 보여줄 게 있다고 가자고 그러시는데 그게 지옥인 거예요. 근데 제가 주님한테 빌었어요. 주님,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근데 그때 볼 걸 그랬어. <laughs> 그랬더니 주님이 놔주시더라고. 근데 딱 깼어요. 근데 그게 그 교회의 실체인지를 아는 거는 그로부터 1년 반 후에 알게 됐습니다. 자, 이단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자기가 믿고 싶은 걸 믿는 가짜들이 꽉 찬 게 이단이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늘 그 이단 교회 가면서 간증을 이렇게 했어요. 여기가 참이거나 아니면 이단 무리다. 둘 중에 하나다. 난 그걸 알아보고 싶어 왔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는데 거기서 유난히 강조하는 게 뭐 성령이 역사하고 뭐 하나님이 뭐 음성을 들려주시고, 심지어는 목사 자신이 성령의 본체라는 거예요. 아, 드디어 냄새가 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비공식적으로 저렇게 얘기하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믿는 건데 그렇다면 괜찮을지도 몰라 그러는데, 나중에 이제 그의 음행과 돈의 문제가 이제 생겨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저는 이제 결론 졌어요. 모든 이단은 음행 그리고 돈, 이 두 가지로 멸망해 갑니다. 중국의 모든 왕조, 한국의 왕들, 한국의 권력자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모든 힘이 있고 돈이 많은 자들의 특징이 다 음행과 돈입니다. 그건 사단의 아주 중요한 도구예요. 이 세상을 운영하는 도구예요. 오케이. 자, 그런데 이 성령의 나타냄으로 내 안에 성령의 인도가 없으면요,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람에 의지해야 됩니다. 사람을 따르는 것이 아니뇨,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여기 위에 제목이 뭐냐면 성령의 나타냄을 분별 못하면, 그러면 자기 혼자서 아, 나는 성령의 나타냄과 성령이 나를 인도하는 거야 라고 얘기한다고 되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건 자기가 몰라요. 그걸 이제 네 스스로가 깨달아 알아보자 라고 하는 걸 제가 오늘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의 사람인지를 구분하는 작은 실마리, 단초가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고린도 전서 3장 4절에 어떤 사람은 나는 바울 편이다 하고 다른 사람은 나는 아볼로 편이다 한다니 여러분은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육에 안 속했는데 그냥 강조하는 얘기예요. 한국 사람은 그렇게 듣더라고. 바울이 고린도 전서 3장 4절에 너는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냐라고 할 때 저 표현, 헬라말로 아니고 무엇이겠냐는 저런 표현은 아주 강조하는 강조법이에요. 이중부정 이런 거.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지멋대로 저 한국식으로 이제 해석한 걸 가지고 뭐 한국식 사고로 이제 얘기를 하면 육신에 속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고 웃기고 앉았네. 당을 짓잖아요. 그러면 100% 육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당을 짓고 나면 뭘 노린다는 얘기예요? 육에 속하면. 재물, 돈, 또 하나는 음행. 여러 이제 뒤에 뒷구녕에서 많이 하고, 오늘날은 포르노라고 하는 이 전대미문의 사단의 도구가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기 때문에 포르노나 주워보고 어디 빨가벗은 영화나 보고 이 짓 하는 거예요. 제가 하는 얘기 잘 명심하셔야 돼요. 그게 육체의 죄악의 대표적인 두 가지, 돈이라면 환장하는 것, 그 다음에 음행과 간음과 음욕입니다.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데 자, 성령의 나타냄으로 분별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지우고 볼까요? 안 되기 때문에 거짓 무리로 당을 짓는다는데, 이거는요, 당을 짓잖아요. 그러면 다 그게 거짓 무리예요. <laughs> 당을 지었다. 이제 제가 이런 체험이 있어요. 제가 완전히 깨달아서 진리라고 제가 선포할 수 있는 케리그마, 케리그조마이 <laughs> 선포할 수 있는 얘기들인데, 선포를 하면 이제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 안에는 반드시 회개하라고 하는 것이 들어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려고. 그런데 이제 회개하라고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아, 당신은 훌륭한 사람이 회개할 게 없어 그러면 막 좋아해요. 아이 뭐 또 억지 겸손을 떨어요. 아이 뭐 저도 회개할 게 있겠죠. 있는 정도가 아니야. 네 그 상태가 회개의 본산이야. 네가 악의 본산. 그런데 그렇게 얘기하고 지가 이제 듣기가 싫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떼무리를 짓는데 어떻게 짓냐면, 먼저 제가 한 얘기를 갖다가 자기네들 교회 목사나 좀 저보다 많이 안다고 생각하는 그 거짓 사역자들한테 묻습니다. 아, 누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게 맞습니까? <laughs> 그러면 그 물은 인간이나 당신이나 똑같은데 이꼴 같아. 그럼 무슨 답이 나와? 또 그 인간은 당신의 입맛을 맞춰야 당신 주머니에서 돈이라도 몇 푼 나오잖아. 그러니까 일을 위하여 탐심으로 아첨하는 자인 거야. 그걸 들어? 그러면 이제 그놈이 그럴 거 아니야. 아이, 너무 극단적인, 항상 사람, 우리 교회에서는 화목하고 서로 하나 되는 쪽으로 가야 되고 남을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은 이렇게 나옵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그걸 듣고 옳은 줄 알아. 그리고 이제 고개를 끄덕입니다. 내가 아는 어떤 사람이 하나 있는데, 제가 책망을 막 대놓고 하는 건 아니지만 제 말을 듣고 있으면 본인이 이제 책망받는 거를 알아요. 항상 기분 나빠하고 나를 좀 멀리하죠. 괜찮아요, 멀리해도. 나는 뭐 없으면 더 좋죠. 보이면 반드시 얘기합니다. 안 보이면 얘기 안 해요. <laughs> 그런데 이분이 완전 기분이 나쁘고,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당신 살려면 나를 딱 붙들어야 돼. 내가 붙들라는 게 뭐가 있어 붙듭니까? 말씀, 하나님을 향한 나의 그 사랑, 그리고 본질적인 진정한 사랑, 너한테 책망하는 거. 그랬어요. 기분 나쁘잖아. 근데 자기가 생각해도 내가 옳은지 잘 모르잖아. 모르죠. 성령이 없는데. 어? 세상에 하나님이 주신 거를 땅에다 숨겨놓는 자인데. 그러니까 이제 어떤 여자 목사였대. 그 교회 부목사인가 봐. 아, 부목사인가? 그래서 그 교회 목사한테 이제 물었다는 뭐 얘기가 좀 들려. 근데 나는 관심도 없어. 묻든 말든. 그러면 이제 그 목사가 진짜면, 이건 진짜야. 그 말을 잘 듣고 당신 똑바로 쓸 필요가 있어. 이렇게 했겠지. 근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를 위하여 아첨하는 자거든. 그래서 그 여자 목사가 뭐라고 한마디 했겠지 뭐. 근데 하루는 저는 뭐 정확하게 몰랐는데 그 교회 소식들에 관한 이제 일종의 SNS를 보는데 그 여자 목사가 갑자기 죽은 거예요. 근데 너무 갑작스럽다고 뭐 거기에 이렇게 놨더라고. 그래서 갑작스럽게 죽었나 보다 하는데 갑자기 그 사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과 관계된 그 목사가 죽었어? 그것도 멀쩡한 여자가, 여자 목사인데 나이도 뭐 50 몇 세밖에 안 되는데 죽었어. 무슨 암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죽었어. 근데 갑자기 어떤 생각이 떠오르냐면 이 여자가 아첨하지 않아야 될 자들에게 이를 위하여 아첨하고 거짓을 말하다가 죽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와요. 뭐 맞는 건 아니에요. 무섭구나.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마지막 때예요. 지금은 하나님이 오래 참고 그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아요. 그냥 진짜 좀 심하게 말하면 죽여 없애버려요. 요즘 미국의 셀럽들이나 이런 사람들 막 죽어나가죠? 왜 그러죠? 이제는 자비나 용서의 시대가 아니에요. 심판의 시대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여러분들이 누구, 내가 옛날에 신학교 다닐 때도 어떤 신학교 다닌다는 그 이상한 친구 하나 있는데, 뭐 나는 잘 모르는 목사들인데 어떤 목사에 대해서 교수들한테 묻더라고. 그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래서 아니 네가 알고 모르고 네가 보면 되지 왜 교수한테 그걸 물어? 근데 그 교수는 좀 지혜롭더라고. 뭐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맞아요. 많아요, 교회에. 그래가지고 떼를 짓는 거예요. 제가 이단 교회 한 군데는 이단 교회라기보다는 저랑 안 맞지? 좀 이상해. 근데 이제 제가 이단 교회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진짜인지 아닌지 이제 판별해 보려고 갔다고 그랬어요. 갔는데 이제 그 사람의 문제가 이제 서서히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가능하면 뭐 이렇게 좀 잘 들어보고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 그래서 이제 거기를 관두게 되는데, 거길 안 관두고 계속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냐면 당을 짓고 자기네들끼리 옳다 하는 거예요. 에이, 그거는 진짜 뭐 한 명도 아니라고 얘기하긴 뭐한데, 그런데 관심이 없는 사람도 있겠지 뭐. 다 죽습니다. <laughs> 성령이 없거든요. 97%가 지옥 간다? 저는 당연하다고 봐요. <laughs> 오케이. 그래서 오늘 당 짓는 얘기에 대해서 두 가지만 얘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당을 짓는 것에 관한 유다서 1장 8절, 18절, 19절을 볼게요. 당 짓는 거. 그들은 여러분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여러분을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자기들의 경건치 못한 욕정. 그러니까 이게 경건치 않은 자들 있잖아요. 그러면 경건치 않으면 육신의 행실이 죽은 행실을 나타내거든요. 근데 이 경건치 않음 가지고도 뭐 자기는 구원받았대. 어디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어? 경건치 않은 자들의 경건치 않은 행실과 경건치 않은 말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돼 있지. 근데 아니 뭐 너는 하나님을 초월하는 별개의 사람인가? 경건하지 못한 욕정. 그러니까 욕정, 벌써 우리가 이제 경건하다라고 할 때 이게 pious 또는 religious라는 단어를 쓸 때 그 단어는 첫째 제일 먼저 멀리해야 될 게 욕정이에요. 자기네들의 경건치 못한 것 때문에 욕정을 따라 살 것이다 하였대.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예요. 요거 다른 말로 하면 당을 짓는 자예요. 이렇게 나와. 쪼개고 아볼로파다, 무슨 뭐 바울파다 하는 거. 그래서 뭐 내가 친한 목사한테 물었더니 아 뭐 어쩌다고 대답하더라. 그게 진리야? 그 사람이? 성령을 받지 않고 본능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성령이 없어요. 본능을 따라 정욕을 따라 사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육체의 행실이 경건치 않고 양심이 썩었어. 이해됩니까? 왜 당 짓는 것이 무서운지, 분열을 일으키는 것, 당 짓는 것, 이런 걸 통해서 거짓 무리가 생겨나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신학교 역사를 공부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띠를 짓잖아요. 제가 옛날에도 한번 얘기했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자기네들끼리 무슨 아시아 선교회 뭐 이런 걸 만들어. 그래서 뭐 중국 선교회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옛날 미국의 선교사들이 이제 만들어서 장로교란 이름으로 이제 중국에 선교를 하죠. 중국 선교가 정상대로 됐습니까? 둘째, 헐벅이란 여자가 이제 그 선교사로 파견된 사람인데 그 사람이 행한 게 뭐가 있어요? 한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 온 선교사들이 한국에 대해서 기여한 바가 뭐가 있습니까? 뭐 무슨 연세대학교 뭐 의대 뭐 이런 거 연희전문 이런 거 세웠다? 유학당? 아이고 뭐 교육기관으로서의 그들의 역할이죠. 그들이 그걸로 인해서 복음이 전해졌어요. 뭐 저는 정확하게는 자세히는 모릅니다만 연세대학교 신학이라고 하는 게 정상이에요? 아니잖아요. 뭐든지 WCC고 EA고 무리를 딱 짓잖아요. 때가 여럿이. 그러면 그때부터 썩고 썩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사단의 도구 됩니다. 여러분 자신이 성령이 함께 하시는 성령의 나타냄으로 분별을 가져야지, 뭐 사람들한테 물어가지고 띠를 져서 뭐 옳다 그러다 깨어나고 보면 지옥이에요. 네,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